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부정선거 특검 국민투표제 입법운동. 네, 부정선거 의혹이 굉장히 심하죠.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계속해서 부정선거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대선에서는 국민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부정선거 방지를 위한 감시단을 운영하기도 했죠. 그러면서 이제 감시를 하다 보니까 그런 목소리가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 어, 지난 대선 때 본선거, 어, 사전선거 이렇게 두 번 선거를 한다든지, 에, 또는 소쿠리 선거 문제, 또는 투표함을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 어, 보관하고 있는 그러한 문제들, 뭐 여러 가지 의혹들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지선에서도 각종 선거 범죄들, 그리고 여론조사 조작들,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선거라는 것은 여론조사, 방송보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선거까지, 여기까지 다 이제 선거 과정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여론조사 결과가 방송보도에 나오고 그 방송보도가 다시 광고가 되고 그게 이제 하나의 선거 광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티비 토론인데, 티비 토론에 대해서도 어, 특정 후보가 나오지 못하게끔 막아버리는 그런 이상한 불공정이 계속 나오는 게 우리나라 선거 실태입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선거 안 한다, 투표 안 한다, 뭐 이런 선거 불신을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국민투표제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해도 많은 국민들이 어, 뭐 선거 믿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게 지금 큰일 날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사전선거가 또 진행이 되는데 또 걱정입니다. 네, 그래서 부정선거 특검, 에, 국민투표제에 대한 국민청원을 하고 많은 유튜브 채널과 많은 단체, 시민단체들이 에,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모아서 함께 에, 부정선거 특검 국민투표제를 이뤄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에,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커뮤니티에다가 네, 부정선거 특검 국민투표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에, 선거 정의가 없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습니다. 에, 국민은 선거 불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올려놨고요. 여기 누르시고 가면은 에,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에서는 소위 에, 소쿠리 선거, 씨씨티비 사각지대 투표함 보관, 사전선거, 본선거 이 회 투표 등 각종 부실 불법 부정선거 의혹이 터졌습니다.
그전 총선과 이번 지선에서도 여론조사 조작, 선거 조작 등 각종 부정선거 의혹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에 부정선거 특검을 아무리 외쳐도 정부는 들어주지 않습니다. 선관위원장이 대법관, 지역선관위원장이 법원장, 시군구 선관위원장이 지법원장, 부장판사인 현 상황에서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에 국민 오십만 명이 인터넷이나 문서로 동의하면 부정선거 특검을 실시하는 부정선거 특검 국민투표제를 제안합니다. 선거 정의를 바로 세우고 선거 불신을 없애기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요, 한 달 안에 백 명이 동의하면은 이제 국회 홈페이지에 공개가 됩니다. 어, 저는 많은 부정선거를 외치는 많은 단체들이 같이 연대해서 부정선거 특검 국민투표제를 반드시 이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